배에 걸렸다, 이거.
왜 걸렸어요? 아, 미치겠네, 이거. 잘 뺐습니다.
다 왔어요?
됐어요. 다
조황 안 좋은 분. 조황 안 좋은 분들 빨리 낚시해요. 고기 왜 손대요, 고기? 바늘 빼고 있었네.
죄송합니다.
일단은 지금 조황 안 좋은 분 찍으러 갈 때 잘하는 분 옆에 그 갸프질 좀 해줘요.
다 왔네요.
마리수 안 찬 분들 거 먼저 찍어줘요.
이동하시고.
오케이. 아씨. 랜딩?
현장이다, 현장.
와, 이제 동영상 그만 찍어야겠다, 이제. 꽉 찼다. 동영상 더 이상 찍을 것도 없다, 이제. 또 잘렸어요. 빨리 직결! 사장님 30cm 자르고 바로 직결. 원래 메탈 많이 해먹어요, 대물 잡을 때. 사장님 30cm 자르고 바로 직결. 근데 융통성 있게 하셔야 됩니다. 사장님 지금 쇼크리더 같은 거 묶다가는 8만원짜리 고기 다 놓칩니다. 못 잡고. 오늘 배 기름 넣는 날이기 때문에 한 3시쯤에 마무리 되거든요. 배 기름 넣는 날은요. 지금 바짝 잡아 놓으셔야 돼요. 오씨, 이 그지 같은 메탈 뭐야 이거. 이거 봐라, 메탈이 그지 같으니까 잡히지도 않고 이거. 사장님 요즘 메탈은요, 메탈이 꽂히는 순간 고기를 죽여버려야 돼요. 혹이 커서. 사장님 요즘 시대는 이런 메탈 안 씁니다 이제. 훅이 너무 강력해서요.
완전 반죽해놨다.
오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 갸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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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갸프 좀, 갸프 좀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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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요. 아니, 됐어요. 괜찮아요, 괜찮아요. 야, 야, 씨. 아, 오케이. 아, 동영상 이제 그만. 사장님,